두산그룹이 조만간 정정신고서를 제출할 거라고 하는데요. 과연 에너빌리티 주주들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두산그룹은 체코 원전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에 이은 추가 수주를 공략하기 위해서 바켓 분리 방안을 담은 사업 재편안의 속도를 내고 있지만 주주들의 반대 등 넘어야 할 산이 만만치 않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두산은 금융감독원의 계열사 합병을 위한 증권신고서 제출 준비에 총력을 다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기존 사업 재편안에 담긴 계획을 일부 변경하기로 했지만 두산 바켓의 모회사를 에너빌리티에서 로보틱스로 변경하는 안은 유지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두산은 애초 에너빌리티에서 바켓의 지분을 보유한 투자회사를 분할하기로 했기 때문에 다시 로보틱스가 자회사 바켓의 주주 주식을 모두 넘겨받아 흡수하는 주식 교환 절차를 밟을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주주들의 반대와 금융감독원의 지배주주반을 위한 합병이라는 잇따른 지적으로 에너빌리티에서 바켓을 분리하는 방안만 추진하기로 한 거죠. 이대로라면 바켓은 상장된 상태에서 로보틱스의 자회사로 이관이 됩니다. 에너빌리티가 지분의 46%를 보유한 바켓을 로보틱스 산하로 이전시키면 바켓이 금융권 등에서 빌린 차입금 7,200억 원이 사라져 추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죠. 동시에 차입금에 대한 원리금 지급 의무는 두산 로보틱스로 이전이 됩니다. 에너빌리티 입장에선 차입금을 없애고 이를 원전 설비 등 투자에 원전 수주의 밑거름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구조죠. 두산은 현재 금융당국의 정정 요구를 반영해 정정신고서를 제출하고 주주총회 일정을 다시 잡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관건은 에너빌리티 등 주주들의 반발인데요. 캐시 카우 역할을 해온 바켓은 두산 에너빌리티의 핵심 자회사인 만큼 가치 하락에 대한 우려가 원인이죠. 신한투자증권의 연구원은 에너빌리티, 로보틱스의 기존 주주의 과도한 주식 매수 청구권 신청과 임시 주주총회 안건 부결 시 전체 지배구조 재편이 무산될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잠재적 매도 물량 이슈도 우려를 하고 있는데 로보틱스가 향후 바켓 지분을 일부 매각해 차입금 상환을 할 가능성 때문인데요. 두산이 정정신고서를 제출하면 8일째 주주총회 소집을 통지할 수가 있습니다. 주주총회는 이후 2주 뒤에 열 수 있는 만큼 빨라야 10월 초순에나 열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이에 따라 오는 25일 개최하려던 에너빌리티와 로보틱스 임시 주주총회 일정도 연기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산의 관계자는 주총 일정 등은 정정신고서 이후 일정을 고려해 다시 공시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처럼 계열사 합병에서는 한 걸음 물러섰지만 수주 계약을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가 카자흐스탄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르스타노브 대사와 회동해 복합 화력발전 사업을 검토하고 사업 기획을 모색했는데요. 노후 발전소의 개보수와 에너지 전환 정책에 따라 성장성이 높은 카자흐스탄 발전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거예요. 주한 카자흐스탄 대사관에 따르면 김정관 두산 에너빌리티 마케팅 부사장은 최근 서울 용산구 소재 카자흐스탄 대사관에서 아르스타노프 대사와 만남을 가졌습니다. 카자흐스탄에서 진행 중인 복합화력 발전 사업 현황을 공유하고 추가 협력을 모색을 했죠.
아르스타노프 대사는 미팅 직후 소셜미디어 트위터를 통해 좋은 만남이었다면서 기존 사업을 검토하고 파트너십 확대에 대한 아이디어를 교환했다고 후기를 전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난해 카자흐스탄의 국부펀드 삼룩 카즈나의 자회사인 투르키스탄 LLP와 1조 1,500억 원 규모의 복합 화력발전소 건설공사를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카자흐스탄 남부 공업지역인 심켄트 지역에서 2026년까지 1000메가와트 규모로 건설을 하게 됩니다. 이어 지난 6월 삼룩 카즈나와 협력 협정을 맺었는데 카자흐스탄 발전에 협력하고 인재 육성과 기술 교류 등 추진을 하기로 했습니다. 삼룩에너지 한전 KPS와도 2개의 노후 화력발전소와 3개의 신규 화력발전소 등 총 5개의 발전소에 대한 환경 설비를 공급하는 업무 협약도 성사시키면서 카자흐스탄에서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은 전체 발전 설비 용량의 80%를 화석연료가 차지하는데요. 이 중 절반은 30년 이상 된 노후화된 발전소여서 현대화 수요가 아주 높습니다. 카자흐스탄 정부의 2060년 탄소 중립 청사진에 따라 에너지 전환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 보니까 카자흐스탄의 대통령은 지난 2일 대국민 연설에서 신뢰할 수 있고 환경 친화적 에너지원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카자흐스탄은 특히 원전에 주목을 하고 있는데 알타미주 울켄에서 2800메가와트 규모의 신규 원전 2기 설립을 추진을 하고 있어요. 오는 10월 6일 국민투표를 실시하고 원전 사업의 향방을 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토카예프 대통령은 이날 국민들의 높은 지지를 호소하면서 우리는 점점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며 이는 원전으로 제공할 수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또한 현재 30개 선진국 개발도상국에서 약 200개의 원전이 운영되고 있다고 강조를 했어요. 정부 차원에서 원전 사업을 밀게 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석탄화력에 이어 원전에서도 수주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된 거죠. 한국 수력 원자력은 지난 2019년 3월 카자흐스탄의 신규 원전 발주사의 요청에 따라 원전 사업 제안서를 제출을 했는데 중국의 핵공업그룹, 러시아 로사톰, 프랑스의 EDF 등과 경쟁 중이라고 합니다. 한수원이 최종 사업자로 선정이 되면 파트너사인 두산 에너빌리티에게도 호재로 작용이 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에너빌리티의 원전 사업과 더불어 미래지향적인 산업으로 2024년 가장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테마가 바로 AI 테마주입니다. 이 테마주로 우리 같은 서민들도 인생을 역전할 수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특히나 요즘 같은 장엔 많은 돈을 투자할 필요도 없어요. 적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게 가능한 이유 지금부터 정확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2024년 가장 핫한 테마를 고르자면 AI반도체 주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오픈 AI의 챗GPT로 시작된 대화형 인공지능 열풍으로 AI 시대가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오픈 AI가 대화형 AI인 챗GPT를 선보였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를 검색 엔진인 빙에 적용을 했어요. 세계 최대 검색 엔진 기업인 구글도 AI 바드를 공개하면서 대응에 나섰고, 중국도 AI 챗봇을 출시하면서 AI 시장을 선점하려고 발빠르게 나서고 있죠. 초거대 AI의 등장으로 AI 서비스에 사용할 고급 반도체 개발 속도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올해 주목해야 할 테마를 AI 반도체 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AI는 수많은 데이터를 학습하고 이를 통해 추론한 결과를 도출하면서 학습 데이터를 단기간에 받아들이고 처리하기 위해서 특별한 프로세스가 필요한데요. 기존 AI에 사용되던 GPU는 AI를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AI만을 위한 전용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AI에 특화된 전용 칩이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는 건데요. 현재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은 고대역폭 지능형 메모리 반도체와 차세대 3D DRAM 반도체를 만들어 AI 프로그램에 넣을 계획을 하고 있죠. 기존 메모리를 뛰어넘는 차세대 AI 반도체가 필수인 상황에서 국내 IT통신 등의 업체와 반도체 업체 간의 합종 연횡 또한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삼성전자와 손을 잡고 AI에 특화된 반도체를 개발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KT는 팹리스 스타트업인 리벨리온과 함께 초거대 AI 믿음을 성공하면서 AI 솔루션 기업인 모레와 AI 인프라 영역을 강화하기 위해서 MOU까지 체결을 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대기업인 삼성만 보더라도 반도체가 살 길은 이 길이다라고 말하면서 AI의 시대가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다고 인정을 하고 지금 반도체가 살 길은 AI 반도체뿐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기술의 변화가 빠른 디지털 분야에서 글로벌 기술 패권을 잡기 위해 AI 반도체 사업들을 적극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고요. 미 정부는 자국 최대의 반도체 장비 업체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의 중국 수출 제재 위반 협의에 대한 조사를 강화하면서 재차 소환을 요구했습니다. 그만큼 미국과 중국의 첨단 기술 패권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거죠. 여기에 중국은 사상 최대인 64조 원을 반도체 펀드로 조성하면서 미국이 대중포위망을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도 이에 맞서 독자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괜히 올해 주식시장에서 AI 반도체 종목이 가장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예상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언론 플레이가 시작되고 있다는 것, 곧 미친 듯한 상승이 다가온다는 거고, 이 얘기는 곧 수익을 볼 수 있는 매수 타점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에코프로나 박셀바이오가 상승할 때처럼 남들 수익 보고 있을 때 오늘 제가 방송해드리는 종목 확인이라도 해볼 거 후회하지 마시고요. 지금 말씀드리는 이 종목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세요. 만약 제가 금전 요구를 하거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시에는 이 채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951-6834, 010-4951-6834 번호로 테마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말고 남겨주세요. 그런데 지금 나 혼자서 잘 벌고 있다 혹은 문자 보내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구경이라도 해보세요. 정말 간절하게 수익 원하시는 분, 마이너스 난 계좌 살리고 싶은 분들은 문자로 테마라고 보내놓고 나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선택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지 마이너스 난 계좌 심폐소생술을 해주게 될지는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 보고 나서 결정하셔도 늦지 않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누군가에겐 쉬운 결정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힘든 결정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사소한 행동 하나가 우리 미래를 바꿔줄 터닝포인트가 되어줄 겁니다. 당장 종목에 들어가지 않으셔도 좋아요. 믿지 못하시겠으면 10,000원이라도 넣어보시고 그것도 싫으시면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올라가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을 받은 후에 안 들어가더라도 상승하는 거 눈으로 직접 보실 거고 실제로 확인하셨다면 그 다음엔 직접 들어가시면 되니까요. 연락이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테마라고 문자 보내놓으시고 댓글로 문자 완료와 핸드폰 번호 뒷 네 자리 남겨놓으시면 조금 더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아마 종목을 받고 나시면 아, 이태성이 제대로 된 종목을 주는구나, 왜 이걸 사라고 알려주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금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AI 반도체에 관심을 보이면서 미래를 주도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글로벌 투자사와 주식 전문가들은 올해 AI 반도체의 강세를 전망하면서 올해 가장 많은 성과를 보여줄 테마로 손꼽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공식적으로 AI 반도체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기업인 삼성뿐만 아니라 누구나 알고 있는 SK, KT 그리고 정부까지 나서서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번 수익은 누가 가져가야겠어요? 당연히 저와 함께하는 우리 구독자님들이겠죠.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뿐입니다. 채널을 키우는데 욕심이 있는 거지 돈을 바라는 게 아니에요. 돈은 제가 알아서 벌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어려운 일 아니니까 문자로 딱 하나만 보내보세요. 그리고 종목 받으시면 10,000원만 매수해보시거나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시고 이 종목이 과연 얼마나 올라갈지 보시면 됩니다. 시장이 기회를 주고 있을 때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고 만약 이번 거 놓치면 다음 종목으로 들어가시면 되니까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시작하시면 돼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더라도 종목부터 확인해보세요. 10,000원도 안 사셔도 되니까 관심 종목에 넣어두셨다가 나중에라도 이 종목 올라가면 제가 운영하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 종목을 가지고 간절히 원하시는 분들께 유료로 돈을 받고 파는 그런 몰상식한 사람들 때문에 간단한 인증 절차 하나만 거치도록 할게요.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951-6834, 010-4951-6834번으로 테마라고 보내놓으시고 댓글로 문자 완료와 핸드폰 번호 뒷 4자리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 어떠한 이유에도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에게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금전 요구를 하거나 가입 유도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면 돼요. 그럼 용기 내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오늘부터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시게 될 겁니다. 앞으로는 매일이 편안한 밤이 되실 거예요.